멜주님, 팬입니다.
어, 오케이 알아봄 쉣.
가끔 영상 찾아봐요.
이걸 알, 알아보네. 조졌다 닉변해야지. 여튼 감사합니다.
녹화 말고 다른 거 눌렀네. 카운터 이기는 게 자랑인가요? 예, 자랑입니다. 카시가 왜 카운터예요? W 때문인가? 그냥 지속 싸움에서 카시가 더 유리해요, 사일러스보다. W 때문도 있고. 그러니까 사일러스는 싸우면서 더블유 큐로 돌려야 되는데 카시는 붙으면 계속 싸우잖아. 그러니까 사일러스는 치고 빠지면서 천천히 해야 되는데 치고 빠지지 못해, 카, 카시한테 붙으면. 그래서 그래요. 데마시아의 돼지나. 그리고 목적지는 도살장이지.
독은 정말 다양한 형상으로 나타나지.
와, 우리 bottom 서로 갈라져서 가네.
넌 미친년이구나. 존나게 맞으려고 일 레벨 일을 나한테 써? 바로 그냥 이 평, 이, 이, 이 평, 이 평 따라가면서 평, 평타 못 치니까.
나한테 푹 빠지셨나?
저분 보약임 그냥.
존나 맛있음 지금.
쪽, 쪽 드셈.
아니 케인이라서 갱도 어차피 안 오잖아.
죽었어?
지랄을 한다. 에휴.
쑥 들어와.
와, 바텀은
어, bottom이 그래도 하나 땄네.
어, 나 라인까지 완벽하게 밀었다 진짜.
눈에 보이는 걸 믿어봐.
이 정도면.
어, 뭐야. 백섭 됐는데 방.
어? 죽었네. 씨발. 내 시청자 살려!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Wow, wow, wow.
아, 이 밀자.
잠깐 떠날 뿐 사라지진 않.
사일러스가 아무리 빨리 밀어도 못 밀거든요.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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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비밀은 칼날보단 날카로운 법.
진짜로.
정글은 듀오라서 괜찮은데.
날 떨치기도 힘들걸.
카시룬이요? 정복자, 그니까 난입, 난입, 아니 뭐냐, 정복자 침착, 강인함, 피해막 검사예요 그냥. 어, 사일러스 탑 같다. 사일러스 노스펠이긴 해? 사일러스 킬은 줘도 돼.
날 받아들여.
아,
네, 이거하고 방종입니다. 어? 통통?
모든 문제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이리 와! 베인 와드를 먹으려 그래 서포터가.
발밑 조심해.
심심해 죽어요. 내 인생 반을 멜주한테 박았는데 왜 막 맘대로 박으세요? 왜 저한테 맘대로 박으세요?
저 성추행인데? 큰일이네.
이리 와서
신고 조심하세요.
뒤져라 이 새끼야. 상대가 멜주인데 어디서 비벼.
보니까 좋아?
이 형 진짜 보약이긴 하네.
또 죽어.
아유 씨, 존나 맛있네. 노력 <laughs> 노력 많이 하셔야겠는데? 아유. 아니 뭐 씨에스보다 킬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이러다가?
노력 많이 하셔.
뛰면 독이가
케인 잡밥 아니야?
미드 같기도 하고 살짝 케인 느낌이. 사일러스 무빙하는 거 보니까 미드인가 보다 이거. 오른쪽 부시에 있나 보다.
네.
어디가?
어? 쟤 끊겼다. 야, 쟤 몸 바뀌었다. 아, 까비.
아니 뭐야, 칼날부리 다 죽어 그냥.
어? 쟤 궁, 궁 있어? 어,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
아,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어, 나 템을 고민을 안 했네. 아, 아쉬운데?
그니까.
아, 근데 내 킬을 근데 케인이 먹었어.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사일러스가 뭐가 좀 좋은데. 케인도 그걸 아는지 플래시 쓰고 먹더라.
아하. 이것만은 막아야 된다 이러면서.
<laughs> 보약이야, 보약. 어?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베인이 살았네. 쟤 보약이나 나 스킬 샷 개빙, 개삥 나고 있네 지금.
어? 베인 어디 갔지?
잡았죠?
아, 아쉬운데.
핫도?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
보약이야, 보약. Q가 삥 나면 어쩔 건데. 보약이야, 보약.
음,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딸 뭐야?
화났는데 괘씸한데?
누구나 가면을 써. 내 가면이 좀 더 좋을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
아, 타월 탈 거야, 나도 이거. 잡았다. 사일 안녕? 보약 컷? 살아? 와, 피팔로 살았어.
내 애정을 깊숙이 보내주지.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죽었는데 저거? 저 형 화났네. 저 형 게임 할 맘이 없다 지금.
<laughs>
근데 이렇다고 매자에 사면 안 됩니다.
케인 드디어 변신했다.
그럼 뭐함? 부끄러워.
잠깐 떠날 뿐 사라지진 않아.
부끄러워.
<laughs>
척추가 없다고?
그만해, 부끄러워.
필요 없어.
낯간지러워. 어? 아니 씨발, 근데 매자에 어떻게 참음 이거?
유연하다고? 그럼.
참아야지. 말파이트 궁을 딱 박히면서 으깨진네 니값 하나요?
벽들을 가까이 난 평.
우르고 십 년 궁각만 잡는 거 봐라. 갈갈갈갈갈갈갈. 그래, 죽어.
어? 쌀 킬 먹으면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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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와! <laughs>
어, 맛있죠? 잡았죠? 와, 저걸 살려?
아, 킬 줬어. 아, 레전드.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죽었고 저거 컷.
너무 세, 카시.
뭐랄까 뻔히 다 보여.
아, 매자에 살걸.
카시 너프 좀 먹어야겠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다시 버프 좀요.
<laughs> 너프 좀 먹어야겠네.
어! 오호! 그렇지.
<laughs>
저들을 자멸하게 해주지.
블루야 혼자서 먹어라.
이번 판 선 우측 안 가기 잘했다.
내가 다
페이나,
아니 너무 약하다 야.
너 Q 내, 내 쪽으로 쓰면 뒤져 임마. <laughs> 칠만 손해보겠다. 미쳤다.
직접
나이스네.
어.
수많은 사람.
추가 매수하다.
이거 재밌는 거 보여줄까? 이거 된다? 어?
벽에 맞고 기절하는 거는 좀 재밌다.
아, 원래 이걸로 잡으려 그랬는데 딱 그 평타 치면서 십구 년도부터 했으니까 거의 따지면 이 년 친구죠? 잠깐만, 십구, 십, 이십, 이십일이니까 거의 삼 년 친구네. 재호야, 우리 친구 맞지 근데? 재호.
맞을지도?
아, 아닐지도 있는 거야?
오늘은 시간이 불과.
나 이러면 좀 슬퍼질지도? 아, 피했다. 말파이트 궁 한번 박을 때가 됐는데. 화가 많이 났네. <laughs> 저희도 두 달 됐는데 친구인가요? 네, 친구비 주시면 언제든지 친구입니다. 친구비 주시면 언제나 친구입니다. 아씨, 전체들, 전체들 하지 말라고, 씨. 전체들 하지 말라고. 전체들 하지 말라고. 전체들로 멜주멜 지지하지 말라고. 개 부끄러워. 개 부끄러워. 친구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부끄러워, 루시아디. 아이씨, 저래놓고 어디 갔어? 아직 쓰러져. 쥐구멍에 숨고 싶네. 아, 얼굴 빨개졌어 나. 그거 멜주 저지라고 <laughs> 하려고 했던 것 같아. <laughs> 도망갔어, 씨. 아, 딜량 근데 그래프 찢었다 그냥. 아,
얼마 전에.
감역의
아.
캐리.
카시장인 멜주 파이팅.